배구여제 김연경이 에스엔에스에 또 다시 의미심장한 글을 게재하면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김연경은 지난 이십이일 자신의 트위터에 겉은 화려하고 좋아 보이지만 결국 안은 썩었고 곪았다는 거리라고 시작하는 글을 게재했는데요. 김연경의 이 글은 이러한 첫 문장에 이어서 그릇이 커지면 많은 걸 담을 수 있는데 우린 그 그릇을 꽉 채우지도 못하고 있다는 느낌이라며 변화가 두렵다고 느껴지겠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변해야 될 시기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김연경이 쓴 짧은 글의 대상은 명확하지 않지만 배구 팬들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사태를 겨냥한 것 아니냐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여자 배구가 변화하고 발전할 때까지 함께하자. 진심으로 여자 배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진다. 어떤 마음으로 이 글을 적었을지 상상되어 안타깝고 고맙고 미안하다. 지인들이고 예민한 문제라 리그 앞두고 잠자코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직접적으로 글을 쓸 줄 몰랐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같은 글의 배경에는 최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코치와 선수가 팀을 무단으로 이탈한 후 정작 감독이 경질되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팀 내 불화를 키운 뒤 무단으로 이탈한 세터 조송화와 갑작스레 이탈한 뒤 복귀한 김산희 코치에 대한 책임을 감독에게 물은 것입니다. 이어 구단 측은 문제를 일으킨 김 코치에게 감독 대행을 맡기는 등 비상식적인 임시 방편을 펴내 논란에 불을 지폈는데요. 여기에 구단 측에서는 문화체육관광부에 바뀐 선수 권익 규정에 따라 임의해지는 구단이 아닌 선수가 먼저 자발적으로 신청해야 하나 구단 측은 바뀐 규정을 제대로 몰라 조송화를 임의해지 조처하겠다고 에스엔에스 계정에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사태가 영향을 미쳐 김연경이 자신이 중국으로 떠난 뒤에도 바뀌지 않는 한국 배구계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며 각성을 촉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는 최근 주전 세터 조송화의 무단 이탈 후 팀 복귀 거부와 김산희 코치의 팀 이탈 및 사의 표명 사실이 드러나는 등 극심한 내홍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여기에 일 라운드 전패를 당하면서 일 승 팔 패로 리그 최하위로 처지면서 시즌 초반 성적 부진이 불화와 태업으로 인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쏟아졌는데요. 결국 구단은 사태의 책임을 물어 올 시즌 영입한 서남원 감독과 윤재섭 단장을 동시에 경질했지만 김산희 코치의 사의를 만류하고 오히려 감독 대행을 맡기는 비상식적인 후속 조치로 여론의 큰 비판을 자초했습니다. 또 조송화의 임의해지 관련 규정을 제대로 숙지 못해 코보에서 이를 반려하는 촌극도 빚어지는 등 그야말로 배구 팬들이 혀를 찰만한 상황이 연이어 발생했는데요. 이러한 촌극이 이어져서 벌어진 것이 이제는 한국 프로배구를 떠나 중국에서 뛰고 있는 김연경이 굳이 이런 강경한 메시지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게 된 배경이 아닌가 하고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김연경은 이달 초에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가 하나의 세상에서 나와서 하나의 세상에서 사는데 너하고 나하고 원래는 하나다. 각자 마음이 다른 것은 서로 각각의 개체로 봐서 그런 건데 결국 내가 상대를 사랑하면 그 상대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그 상대를 미워하면 그 상대로 백 퍼센트 나를 미워한다는 내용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해당 글에 대해 쌍둥이 자매 이재영, 다영을 저격한 것 아니냐는 보도가 이어지자 추측성 기사 쓰지 말아달라고 당부하기도 하면서 자신의 글이 다른 방향으로 해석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이 팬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면모와는 별개로 현재 김연경이 소속팀에서 처해 있는 상황은 그리 좋지만은 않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지난 도쿄올림픽에서 여자배구 엠브이피를 차지한 미국의 조던 라슨과 경쟁을 벌이게 된 것인데요. 김연경이 속한 중국 여자배구 상하이는 이십이일 웨이보 계정을 통해 올 시즌 새로운 리그 규정에 따라 경기당 외국인 선수가 한 명밖에 출전할 수 없다고 소개했는데, 상하이의 발표대로 중국 여자 프로리그는 최근 규정에 손을 대 팀당 경기에 뛸 수 있는 외국인 선수를 한 명으로 제한했습니다. 이러한 규정으로 인해서 리그 소속 팀들 중 유일하게 두 명의 외국인 선수를 보유 중인 상하이가 직격탄을 맞은 것입니다. 상하이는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벤치에 둔 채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커다란 핸디캡을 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상하이는 큰 영향은 없다면서 무덤덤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상하이는 규정 제정 초부터 연맹과 적극적으로 소통했다. 고민 끝에 새 규정이 영향이 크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다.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런던 올림픽 엠브이피 김연경과 도쿄올림픽 엠브이피 라슨을 데리고 있는 것은 새 시즌뿐 아니라 미래를 내다보고 지속가능한 발전의 토대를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보태면서 애써 덤덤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김연경의 상황과는 별개로 기업은행의 내홍과 관련해서는 화가 난 배구 팬들이 트럭 시위를 통해 직접 움직임에 나설 만큼 상황이 몹시 좋지가 않습니다. 이십삼일 오후 서울 중구 을지로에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본사 앞에는 일련의 사태와 관련해 구단에 납득하기 어려운 조치에 항의하는 메시지를 담은 트럭 시위가 진행됐는데요. 이십사일까지 양일간 진행될 이번 트럭 시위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배구단의 관련 게시판 이용자들의 주도로 성사됐습니다. 이날 등장한 트럭에는 세상을 바꾸는 기업은행, 감독만 바꾸는 기업은행, 대세 V리그 흥행에 찬물 끼얹은 감독들의 무덤, 아이비케이 알토스 프론트는 반성하라. 국책은행이 혈세받고 적폐 운영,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뭘 믿고 돈 맡기나, 신뢰 없는 은행에겐 적금도 사치다 등의 강경한 메시지들이 연이어 화면에 나타났는데요. 여기에 조송화가 구단 측에 이미 탈퇴 해지 요청을 했지만 구단 측에서 이를 거절한 사실이 추가로 드러나면서 논란이 더욱 가열되고 있습니다. 당초 조송화는 그간 구단에 여러 차례 배구를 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해왔으나 서남원 감독이 경질되자 마음의 변화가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유월 새로 도입된 프로스포츠 표준계약서에 따르면 임의해지 시 구단이 아니라 선수가 먼저 서면으로 신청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배구연맹 규약 오십이 조에도 선수가 계약기간 중 자의의사로 계약의 해지를 원하는 경우 구단에 서면으로 임의해지를 신청할 수 있다. 구단은 선수의 임의해지 신청 사실을 연맹에 통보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임의해지 공시가 된 선수는 공시 이후 삼 년이 되는 날까지는 다른 구단과 계약할 수 없고 탈퇴 당시 소속 구단과만 계약해 복귀할 수 있고 타 구단과의 계약은 삼 년이 지나야 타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에 따라 조송화가 기업은행에 임의 탈퇴 해지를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기업은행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팀을 무단 이탈한 조송화에 대해 한국배구연맹 규정 제이십이 조에 따라 임의해지를 결정했다. 금일부로 임의해지 등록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선수가 임의해지를 신청하지 않으면서 한국배구연맹은 즉각 기업은행에 공문을 반려했는데요. 기업은행 측은 조송화의 심경 변화에 당황스러운 듯한 모습입니다. 관계자는 선수가 앞서 구두로 배구를 하지 않겠다는 뜻을 여러 번 전해왔다. 그러나 심적 변화로 임의해지 신청서를 쓸 수 없다고 한다. 다음 단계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이와 같은 상황이라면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팀이 내홍에 휩싸인 와중에 돌연 팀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김사니 코치는 감독 대행 자격으로 선 공식 석상에서 새로운 폭로를 이어가며 논란의 불을 지폈습니다. 김 감독 대행은 이십삼 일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V리그 여자부 흥국생명전에 앞선 기자회견에서 서남원 감독으로부터 모욕적인 말들을 들었다. 입에 담지 못할 폭언들도 있었다고 전하며 사태의 전말을 전했는데요. 김 감독 대행은 훈련 중 서남원 감독과 조송화의 마찰이 있었다. 이후 조송화가 팀을 이탈하면서 서남원 감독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다고 떠올리며 비교적 구체적으로 자신을 향한 서 감독의 분노를 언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욕적인 언사까지 겪었다고 털어놓은 김 감독 대행은 눈물을 쏟아내기까지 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부디 이번 일의 전말이 명명백백히 밝혀져 상처를 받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모두가 그간의 상처를 치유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